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갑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묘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겁살운의 몰입도가 강하여 시험이나 선거나 승진에서 성취할 수 있습니다. 문장력이 뛰어나고 학계에서 인정을 받고 공부하여 자격증을 받아 직업을 구하는 운이며 온화한 카리스마가 있고 큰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큰 돈을 벌려고 하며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의 도움으로 혼인할 수 있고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보는 운입니다. 유산을 받거나 학문을 하여 저서를 출판하거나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어음 할인을 하여 재물을 만들고 모친과 부친이 화합으로 가정이 화기애애하며 재산과 학문에서 즐거움이 있는 운입니다. 부친의 도움으로 또는 모친의 도움으로 또는 첩의 도움으로 유학을 가던가 재산을 얻는 운입니다. 월주 편재는 원만하고 행복하고 사회의 신임을 받고 부업도 가능하고 사업에 성공하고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명예직에 추대되어 권세와 재산이 당당해지고 아들을 본 후 명예와 이윤이 향상되거나 투기업을 확장하거나 부친의 사업이 발전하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겁살운에 재난을 겪고 빼앗기는 운이라 겁살이 삼형살을 이루면 관재 구설이나 대수술이나 병의 악화나 돌발 사고를 겪을 수 있습니다. 부동산이 강제 철거나 재산의 압류나 강탈을 당하거나 상해나 부상으로 수술을 받거나 재산으로 인한 급질이나 돌발 사고나 관재 구설이나 가정 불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간통이나 불륜으로 미혼자들은 혼인 문제가 발생하거나 자녀의 유괴 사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부친으로 인하여 재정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다운을 해도 해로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불시의 재앙을 겪거나 중봉하면 형벌을 겪거나 요사할 수 있고 업무나 책임으로 고생할 수 있으며 겉만 번지르하고 허풍과 허세가 심하고 사치하는 운입니다. 투기하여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거나 벌금을 물거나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수나 시비를 겪거나 실직이나 퇴직운이 올 수 있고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우려가 있고 남녀관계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나쁜 운으로 시험에서 실패하고 이성 문제도 실패할 수 있고 재성이 많으면 재물로 흉화를 겪는 운입니다. 횡재한 후 세금 부담을 겪고 밀수나 도박이나 마약으로 입건되거나 투옥되고 아내의 정부나 아들로 인하여 공직에서 사직할 수 있습니다. 부친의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부패 권력과 야합하여 뇌물 사건으로 관재수를 겪을 수 있습니다. 아들을 본 후 큰 위험이나 재앙을 겪을 수 있고 월주 편재는 부친 문제와 아들 문제로 고생할 수 있고 불량한 아들을 둘 수도 있습니다.
부친의 사업이 실패되거나 부친의 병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친과 불화하거나 부친의 사기나 배임이나 투자 손실로 부친이 투옥되거나 벌금을 물어 가세가 기울 수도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겁살운에 자신이 능력이 없으므로 절제하며 항상 보완시키려는 노력을 하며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